3월 28일 사순절 30일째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. 마태복음서 13장 9절 말씀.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. 아멘. 예수님께서 귀 있는 사람은 들으라고 말하셨어요. 귀 있는 사람은 많지만 이 귀를 가진 사람은 많지 않아요. 이 귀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귀예요. 우리도 말씀을 듣는 귀를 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.
주님, 절망 가운데서도 소망을, 고난 가운데서도 영광을, 죽음 가운데서도 부활을 들을 수 있는 귀를 허락해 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